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경기도 의정부시에 위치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상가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뭐 미니 빌딩, 꼬마 빌딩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 네, 이 물건은 의정부 종합운동장 옆 녹양동이 되겠습니다. 녹양동에 위치한 어, 아주 자그마한 그런 음, 수익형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상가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번호입니다. 이천이십이 타경의 육천칠십오 호입니다. 오월 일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의정부시 녹양동 삼백팔십사의 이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십억 천삼백이십만 칠천이백 원이고요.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칠억 구백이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백구십이 점 삼 제곱미터 오십팔 점 일칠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오백십육 점 육 제곱미터 백오십육 점 이칠 평입니다. 이천사 년도에 건축된 상가주택 꼬마 빌딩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일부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습니다. 즉 말소기준 권리보다 더 대항, 앞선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그런데 이 임차인은, 어, 배당을 통해서 자신의 보증금을 모두 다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얼마에 응찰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그 금액은 틀려질 수도 있지만요. 따라서, 어, 현재 권리사항은 그렇다라는 것 여러분들, 어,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물론 말소기준 권리 이후에 어떤 임차인들도 몇 명 있다는 것 여러분들이, 어, 경매 정보를 보시면 자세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아, 경매 정보는 뭐 각 사설 경매 정보 회사의 사이트를 들어가 보셔도 되고요. 또 하나는, 어, 저기도 있죠. 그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에 들어가 보셔도, 어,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대신에 이제 이런 것을 알기 위해서는 일정한 양의 공부를 어쩔 수 없이 하셔야만 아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공법 분석을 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어, 상대 보호구역입니다. 상대 보호구역이라고 지정되어 있다는 것은 주변에 학교가 있다. 학생들로부터 보호를 하는 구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오십오만 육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한 조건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이것이 이제 의정부에서 가장 중심은 의정부역이 되겠고요. 다음이 음, 전철 일 호선이죠. 가능역, 그 다음에 녹양역에서 어, 동두천까지 연결되는 곳이 있고요. 이쪽으로 계속 올라가면 양주 동두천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에 의정부 종합운동장이 위치해 있죠. 의정부 종합운동장 바로 옆에 거의 뭐 붙어 있다라고는 표현이 적정할 정도로 의정부 종합운동장 바로 옆에 있는 어, 꼬마 빌딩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 어, 전철역이라면 녹양역이 되겠죠. 녹양역이 되겠죠. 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성 사진으로 보면 이렇죠. 네, 네, 여기 있죠. 어, 의정부 주, 주경기장, 의정부 종합운동장의 주경기장, 이곳은 자전차 경기장 이렇게 되어 있네요. 실내 빙상장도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그 주경기장 바로 옆에 있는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아래는 이제 의정부고등학교에 있고 의정부 지방법원은 현재 여기에 위치해 있죠. 검, 검찰청은 항상 같이 붙어 있으니까요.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죠. 바로 여기 있는 이 물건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리는 물건이 됩니다. 종합운동장 바로 옆에 있는 물건이죠. 자, 그러면 음, road view를 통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주변 환경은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 앞부분, 이 앞부분인 곳이 종합운동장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로 이 건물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건물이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죠. 네, 일 층은 현재 빨래방으로 임대되고 있죠. 네, 어, 외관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어, 네, 주출입구는 음, 옆부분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죠. 이것이 이제 주출입구가 되겠고요. 측면에서 보면 어, 이렇습니다. 주변 환경을 보면 앞부분에 이제 아파트가 있고요. 신도 브레뉴 아파트 단지가 있네요. 이제는 출입문이 있고요. 음, 일 층에는 뭐 다 상가로 형성되어 있죠. 어, 베스트타운 이렇게 이름 지어진, 네, 아주 깔끔한, 음, 이 물건이, 음, 꼬마 빌딩이죠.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음, 정면에서 본 모습이 되겠죠. 아주 깔끔한, 어, 일, 이, 삼, 사, 오 층, 오 층짜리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일 층에 지금 상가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주택으로 임대되어 있습니다. 네, 어, 아파트 단지에서 본 모습이 되겠죠. 네, 이건 옥상 모습이 되겠네요. 네, 옥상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옥상이죠. 네, 이런 것들이 되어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여기는 지금 임대를 주고 있는데 여기는 통신사 중개기도, 어, 위치로도 임대 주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 돈이 요즘은 아주 꽤 많습니다. 꽤 상당합니다. 거의 뭐 어떤 경우에는 한 층을 임대 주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죠. 옥상에다 주는데요. 네, 예, 이런 부분은 제시의 부분이 되겠죠. 제시의 부분도 일부분 되어 있습니다. 네, 일 층에 이제 주출입구가 되겠네요. 네, 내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내부 모습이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건물이 아주 꽉 차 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 모양도 아주 아주 좋은 토지 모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의정부 녹양동 종합운동장 옆에 있는, 어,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꼬마 빌딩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매와 부동산의 모든 것, 심상준 경매학원. 초보부터 고급 경매 기법까지 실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식을 심상준 박사가 쉽게 가르쳐드립니다. 부동산과 경매에 대한 탁월한 통찰력으로 평생 도와드립니다. 심상준 경매학원.